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관계를 맺지만 과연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제대로 알고 있을까요? 지난주 제 오랜 친구 민석이가 들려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소 매우 친절하고 예의 바른 것으로 소문난 회사 상사가 있었다고 해요. 항상 정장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부드러운 말투로 직원들을 대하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승진을 하고 난 뒤 그의 모습은 백팔십 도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있으시죠? 처음엔 천사 같던 사람이 어느 순간 악마로 변하는 순간을 목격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일을 미리 방지할 수 있는 사람의 본성을 미리 읽는 다섯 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옷차림입니다. 옷이 날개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히 어떤 옷을 입었느냐가 아닙니다. 왜 그 옷을 선택했는지 그 이면의 심리를 읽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지난달 제가 만난 한 취업준비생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면접장에서는 최고급 정장을 차려입고 나타났지만 평소에는 늘 찢어진 청바지에 구겨진 티셔츠 차림이었다고 해요. 이런 극단적인 옷차림의 차이는 무엇을 말해줄까요? 바로 그 사람이 이미지 관리에만 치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자신의 이미지를 일관되게 관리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상황에 따라 극단적으로 달라지는 옷차림은 그 사람의 불안정한 내면을 보여주는 하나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롤랑 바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옷은 우리의 제이의 피부가 아닌 우리의 진짜 내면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닌 우리의 성격과 가치관, 그리고 삶의 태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거죠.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그 사람이 편안함을 느끼는 평소의 옷차림입니다. 회사에서 또는 공식적인 자리에서의 옷차림은 어느 정도 정해진 룰이 있기 마련이지만 사적인 자리에서의 옷차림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더 잘 보여주죠. 여러분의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특정한 상황에서만 갑자기 달라지는 옷차림을 보이는 사람을요. 다음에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단순히 겉모습이 아닌 그 이면에 숨은 진짜 의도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신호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사람의 본성을 보여주는 말버릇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 만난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만 계속하더니 정작 여러분의 이야기는 한 번도 묻지 않았던 경험 말이에요. 아니면 대화 중에 본인의 학벌이나 재산, 인맥을 슬쩍슬쩍 자랑하는 사람을 만난 적은요? 얼마 전 제가 참석했던 한 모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처음 만난 한 참석자가 계속해서 자신이 얼마나 성공했는지, 어떤 명품을 소유하고 있는지 이야기하더군요. 처음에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끊임없는 자기 자랑이 불안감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과도한 자기 자랑은 오히려 그 사람의 불안정한 자존감을 보여주는 신호라고요. 진정으로 자신감 있는 사람은 굳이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죠. 또 다른 특징적인 말버릇은 남의 말을 자주 끊는 것입니다. 지난주 회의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어떤 팀장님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발표하는 중에도 계속해서 끼어들더군요. 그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하면서 말이죠. 이런 행동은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권위를 과시하고 싶은 욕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겸손한 척하는 사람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보잘것없지만 이라며 끊임없이 자신을 낮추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죠. 언뜻 보기에는 겸손해 보이지만 사실은 남들의 관심과 칭찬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무례한 농담을 자주 하는 사람들입니다. 농담이야, 농담하면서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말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죠. 이는 자신의 공격성을 농담이라는 형태로 포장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저의 대학 시절 친구 중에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항상 친구들의 외모나 결점을 가지고 농담을 했죠. 처음에는 그저 유머러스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농담 속에 숨은 공격성과 우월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말버릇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마치 거울처럼 말이죠. 그래서 누군가를 정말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의 말버릇을 유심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세 번째 신호, 권력을 가졌을 때 변하는 태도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권력은 사람의 본성을 드러내는 가장 확실한 시험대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가 남긴 이 말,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 제 친구 수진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의 회사에 한 대리님이 계셨답니다. 평소에는 누구보다 친절하고 후배들과 도시락도 나눠 먹고 때로는 야근하는 직원들에게 치킨도 사주는 분이었죠. 하지만 그분이 과장으로 승진하고 난 뒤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해요. 이전에는 늘 해주셨으면 해요라고 부드럽게 말씀하시던 분이 이제는 당장 해와, 내가 시킨 대로 해라는 식으로 말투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야근하는 직원들을 걱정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히려 이것도 못하나? 라며 질책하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더군요. 스탠퍼드 대학의 유명한 감옥 실험을 아시나요?
평범한 대학생들을 교도관과 죄수 역할로 나누어 실험했더니 교도관 역할을 맡은 학생들이 점차 권위적이고 폭력적으로 변해갔다고 합니다. 작은 권력만으로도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충격적인 실험이었죠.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작은 권력을 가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식당에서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 주차장 관리인에게 말하는 방식, 택시 기사님을 대하는 자세, 이런 작은 상황에서 보이는 태도야말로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카페에서 목격한 장면입니다. 한 손님이 실수로 음료를 쏟았는데 그 옆에 있던 두 사람의 반응이 정말 달랐어요. 한 사람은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며 직원과 함께 닦아주었고, 다른 한 사람은 이런 건 알바생이 치우라고 있는 거 아냐? 라며 짜증을 냈죠. 이처럼 사소한 권력을 가진 상황에서도 이기적으로 굴거나 타인을 무시하는 사람이라면 더 큰 권력을 가졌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 성향이 더욱 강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미셸 푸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권력은 우리의 가면을 벗기는 도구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권력의 크기가 커질수록 우리는 점점 더 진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네 번째 이야기, 약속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약속 시간 십 분 전에 미안해, 오늘 못 갈 것 같아라는 연락을 받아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다른 약속이 생겨서 라며 쉽게 약속을 변경하는 친구는 없으신가요? 제 동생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대학교 조별과제를 하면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한 조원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열심히 하겠다며 의욕적인 모습을 보였답니다. 하지만 매번 회의 직전에 급한 일이 생겼다며 불참했고 결국 마지막까지 자신의 파트를 완성하지 않았다고 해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약속을 쉽게 취소하는 사람들은 대개 두 가지 유형이라고 합니다. 첫째는 자기중심적인 사람들. 자신의 편의대로 일정을 조정하면서 상대방의 시간과 노력은 전혀 고려하지 않죠. 둘째는 책임감이 부족한 사람들. 약속의 무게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마치 가벼운 선택사항처럼 여긴다고 해요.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이중 약속을 자주 잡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주식 투자처럼 여러 약속을 동시에 잡아두고 마지막 순간에 자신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약속을 선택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마치 거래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선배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분은 항상 약속 시간 오 분 전에 도착하시는 분이었어요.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약속을 잡았다면 반드시 지키셨죠. 한 번은 제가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이렇게 답하시더군요. 약속을 지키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의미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시간을 뺏는 것만큼 무례한 일이 어디 있겠어? 반면에 말만 앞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할게, 문제 없어라고 쉽게 약속하지만 실제 행동은 전혀 따라오지 않는 사람들이죠. 처음에는 그저 능력의 한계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주 반복된다면 이는 그 사람의 성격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은 대체로 다른 영역에서도 신뢰도가 높다고 합니다. 직장에서의 업무 수행 능력, 대인관계, 심지어 결혼 생활의 안정성까지도 약속을 지키는 습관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다고 하네요. 결국 약속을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책임감, 성실성, 그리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을 모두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도 이런 신호를 보내는 사람은 없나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축하해. 정말 대단한데? 겉으로는 환하게 웃으며 축하를 건네지만 뒤에서는 그 정도가 뭐가 대단하다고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지난달 저의 절친한 친구 지석이에게 있었던 일입니다. 지석이가 오랫동안 준비하던 프로젝트가 드디어 성공을 거두었죠. 주변 지인들이 모두 축하해주는 자리였는데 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와, 정말 대단하다. 너는 항상 이렇게 잘 되더라. 너무 부러워. 얼핏 들으면 진심 어린 축하 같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미묘한 질투와 시기의 감정이 느껴지지 않나요? 심리학자들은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수동 공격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겉으로는 축하하는 척하지만 은근히 상대방의 성공을 깎아내리거나 평가절하하려고 하죠. 운이 좋았네. 타이밍이 잘 맞았어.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라는 식으로 말이에요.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태도 변화입니다. 처음에는 열렬히 축하해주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부정적인 코멘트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너무 자만하는 거 아니야? 라며 조금씩 트집을 잡기 시작합니다. 얼마 전 한 카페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가 있어요. 한 사람이 승진 소식을 전했는데 친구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축하해, 근데 너도 알잖아. 그 자리가 얼마나 힘든지. 전임자들도 다 스트레스 받아서 나갔다며. 축하는커녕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었죠. 유씨엘에이의 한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삶에 대한 불만족이 크다고 합니다. 마치 제로섬 게임처럼 다른 사람의 성공이 자신의 실패처럼 느껴지는 거죠. 반대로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할 줄 아는 사람들은 그만큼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자아존중감도 건강하다고 해요. 이런 사람들은 내가 잘 되는 게 나도 기뻐라는 말을 진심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도 이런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한번 살펴보세요. 누군가의 성공 소식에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과 표면적으로는 축하하지만 뒤에서는 깎아내리기 바쁜 사람. 이런 차이는 그 사람의 본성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사람의 본성을 보여주는 다섯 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가지 신호들을 종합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만났던 한 선배님 이야기로 시작할게요. 처음 그 선배를 만났을 때 저는 그저 평범한 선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 알 수 있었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모든 신호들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먼저 그분의 옷차림은 늘 상황에 적절했어요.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특별한 자리든 평범한 자리든 일관된 스타일을 유지하셨죠. 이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확신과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말버릇도 특별했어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끊는 법이 없었고 항상 경청하는 자세였죠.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작은 성취도 진심으로 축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학생회 회장이 되셨을 때도 그분의 태도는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겸손해지셨죠. 권력은 책임이라고 자주 말씀하셨는데 그게 단순한 말이 아닌 진심이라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약속에 있어서는 더욱 철저하셨어요. 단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었고 항상 오 분 전에 도착하셨죠. 상대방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기본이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이 아직도 제 귓가에 맴돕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대하는 태도였어요. 후배들이 좋은 성과를 냈을 때 누구보다도 기뻐해 주셨죠. 내가 잘 되는 게 나의 기쁨이야 라는 말을 진심으로 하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진정한 모습은 이런 다양한 신호들을 통해 드러납니다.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 여러 가지 신호들이 모여 그 사람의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 거죠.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신호들이 단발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인 감정의 기복이나 상황에 따른 변화가 아닌 그 사람의 본질적인 성격과 가치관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판단할 때 단 하나의 신호만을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보이는 여러 신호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하죠. 마치 의사가 여러 가지 검사 결과를 종합해서 진단을 내리는 것처럼 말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배운 다섯 가지 신호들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거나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가서 처음 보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 이 사람을 믿어도 될까? 하는 고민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제 동생이 얼마 전 첫 직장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이 다섯 가지 신호를 알려주었더니 정말 유용했다고 하더군요. 특히 점심시간에 선배들을 관찰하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 한 선배는 항상 구내식당 직원들에게 꼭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작은 권력 관계에서도 이렇게 예의 바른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반면 다른 선배는 매번 이걸 음식이라고 주는 거야? 라며 불평을 한다고 해요. 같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다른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관찰은 단순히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을 가리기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 약속을 자주 어기는 동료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사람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업무나 시간이 촉박한 프로젝트는 맡기지 않는 게 현명하겠죠. 또는 약속을 잡을 때 여유 시간을 더 많이 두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남의 성공을 시기하는 동료가 있다면 어떨까요? 이런 사람에게는 자신의 성과나 계획을 너무 상세히 공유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한의 필요한 정보만 주고받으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신호들을 관찰하는 것은 더 나은 관계를 위한 것이지 남을 판단하고 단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모든 사람은 성장하고 변할 수 있는 존재니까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선배님은 처음에는 굉장히 권위적이고 자기중심적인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변화하시더군요. 후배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약속을 잘 지키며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분으로 바뀌셨어요. 자, 이제 우리의 이야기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한 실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이제 우리가 배운 모든 내용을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관찰 일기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실제로 시도해 본 방법인데요. 매일 저녁 그날 만난 사람들의 특징적인 행동들을 간단히 메모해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을 보는 눈이 점점 더 깊어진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쓴 관찰 일기 중 하나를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 새로운 팀장님 회의 시간에 모든 직원의 의견을 경청하심. 특히 인턴인 미나의 의견도 진지하게 들어주시고 칭찬해 주심. 권력을 가진 자리에서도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분이신 듯. 이렇게 구체적인 상황과 행동을 기록하다 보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퍼즐 조각을 하나씩 맞추어가는 것처럼요. 둘째, 삼 개월 법칙을 제안드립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기 전에 최소 세 개월은 지켜보라는 거죠. 왜 하필 세 개월일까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가면을 쓰고 있을 수 있는 최대 기간이 약 세 개월이라고 합니다. 제 친구 중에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완벽해 보였던 사람이 있었어요. 하지만 세 개월이 지나자 조금씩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죠. 약속을 자주 어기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시기하는 모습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다양한 상황 테스트입니다. 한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다면 다양한 상황에서 그 사람을 관찰해 보세요. 공식적인 자리에서의 모습, 사적인 자리에서의 모습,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반응, 성공했을 때의 태도, 실패했을 때의 모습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거죠. 예를 들어 회식 자리에서 직원들에게 꼰대처럼 군림하면서도 상사 앞에서는 저자세를 보이는 중간 관리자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런 모습은 그 사람의 이중적인 성격을 잘 보여주는 신호가 되겠죠. 넷째, 직감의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때로는 우리의 직감이 이성보다 더 정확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났을 때 왠지 모르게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우리의 무의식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모든 것을 알고 난 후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셜록 홈즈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타인의 행동을 지나치게 분석하고 해석하려 드는 경향을 말합니다. 우리가 배운 다섯 가지 신호들을 너무 과도하게 적용하다 보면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어요. 제 경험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처음 이런 신호들을 알게 됐을 때 저는 마치 탐정이 된 것처럼 주변 사람들의 모든 행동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약속에 오 분 늦었다고 해서 아, 이 친구는 시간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구나 라고 단정지었죠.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는 늦은 이유가 있었어요. 길에서 넘어진 할머니를 도와드리느라 조금 지체된 거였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너무 섣부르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확증 편향입니다. 한번 어떤 사람에 대해 특정한 인상을 갖게 되면 그 인상에 맞는 증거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예를 들어 저 사람은 이기적이야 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이기적인 관점에서만 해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신호들을 관찰할 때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보이는 모습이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해야 해요. 특히 중요한 것은 거울 법칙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고 판단하는 만큼 다른 사람도 우리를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신호들을 보내고 있을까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을까요?
이제 우리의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를 고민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마지막 이야기, 최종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사람의 본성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순간은 세 가지입니다. 바로 힘을 가졌을 때 약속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타인의 성공을 대하는 방식이죠. 제 스승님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마치 티백과 같다. 뜨거운 물에 넣어봐야 진짜 색이 나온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진짜 모습은 평화로운 일상이 아닌 특별한 상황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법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학창시절 저와 같은 반이었던 친구 이야기입니다. 평소에는 너무나 착하고 친절한 친구였어요. 하지만 반장이 되고 난 후 그 친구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죠. 사소한 권력에도 쉽게 취해서 독선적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신호들을 알게 된 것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이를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거울로 삼아야 하죠. 그래서 저는 매일 저녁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오늘 나는 약속을 잘 지켰나? 누군가에게 힘이 있는 위치에 있을 때 그 힘을 올바르게 사용했나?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었나? 이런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이 다섯 가지 신호를 배운 진정한 목적이 아닐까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바로잡으려 노력하는 모습 또한 그 사람의 진정한 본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점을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여러분에게 좋은 신호를 보내기를, 그리고 여러분도 다른 이들에게 좋은 신호를 보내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람의 본성을 알아보는 다섯 가지 신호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늘 힘이 됩니다.